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툰 GRE 문원준입니다. 오늘도 GRE를 만화로 한번 같이 볼 거예요. 제가 오늘 갖고 온 만화는 뭘까요? 오늘은 레오를 그려왔거든요. 레오가 조금 오늘 기분이 안 좋은지 쭉 처져 있어요. 요즘 날씨도 안 좋고 너무 덥고 하니까 그런가 본데 한번 만화로 한번 봐봅시다. 봐봅시다. 레오가 봐보세요. 오, 레오 얼굴이 안 좋죠. 푹 처졌고 그다음에 이제 땀도 흘리고 그다음에 얼굴에 그늘이 졌어요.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겼나 봐요. 여러분 이럴 때는 어떤 거라고 우리가 그렇죠? 연상되는 단어가 생각나세요? 우리말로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말로 먼저 잘하고 하고 나면 나중에는 영어도 잘해요. 그렇죠? 그 느낌을 잘 살리는 게 중요하니까 한번 같이 봐볼까요? 해봅시다. 이런 거 보게 되면 우리가 낙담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또 실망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또 좀 풀이 축 처져 있잖아요. 그렇죠? 난 좌절해 있고. 예, 이런 것들이 우리가 한국말로 우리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럼 이거를 영어로는 GRE는 어떤 거 단어가 나올까요? 물론 쉬운 단어도 있고 좀 어려운 단어도 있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건 알아야 되니까 한번 같이 한번 봐볼까요? 봅시다. 레오가 딱 해놓고 있어요. Dejection. 아, dejected. 형용사도 많이 씁니다. 명사를 좀 써놨어요. Dejection 낙담이죠. 실망한 거고. 그 다음에 depressed. Depressed란 말 많이 들어봤죠? 축 처져 있고 depression. 아, 요즘 같은 좀 날씨 안 좋고 너무 덥고 그러면은 축 처져져. 그다음에 이 안 좋은 일이 발생되면은 또 실패하고 그러면은 좌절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절망에 빠져죠. 그래서 despair도 우리가 절망이란 말을 쓰는데 얘도 많이 써요. 다음 downheartedness. 심장이 축 내려가 있어요. 너무 우울해요. 너무 쫙 그냥 심장이 바닥에 까져 떨어졌어요. 밑바닥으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downhearted 되잖아요. 왜 안 되겠습니까? 저거 왜 외우셔야 돼요. 그렇죠? 그다음에 despondency, 그다음에 misery. misery는 좀 약간 안 좋은 뜻이죠. 아주 그냥 불행한 느낌도 있고 비참한 것도 있겠고 정말 끔찍한 것도 misery가 있겠고 miserable, les miserable 하잖아요. 그런 게 비참하고 안 좋은 느낌의 misery인데 좀 상태가 좀 안 좋은 상태예요. 비참한 상태죠. 오케이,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봐볼까요? 오케이, 단어 봐봅시다. 그럼 다음 거 보게 되면 dejection. 네, 좋아요. 좀 더 자세히 depressing, desperation, despondency, gloom, doldrum. 예, doldrum도 열대 무풍지대라는데 바람이 한 점 안 부니까 축 처져 있죠. 저것도 간혹 나옵니다. Hopelessness. 좋아요. Downhearted 아까 했었겠고 gloom하고 glum도 비슷한데 glum도 축 처지고 우울하고 한 거예요. 그렇죠? Crestfallen. Crestfallen은 crest가 닭의 벼슬이에요. 이게 축 처져 있어요. 축 처져 있으니까 아, 풀이 죽어 있겠죠. 그렇죠? Crestfallen. 다음에 downcast, dispirit, then despair, wretched. Wretched 느낌도 비참한 의미를 많이 써요. 조금 더 강한 뜻이지만 느낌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거기서 우리가 좀 더 자세히 한번 들어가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dejection. 뭐라고요? 낙담, 실의, 우울. 잘 봐보시고 머릿속에 넣으세요. 그다음에 depressing. 아까 depressing. 특히 depressing이 요즘 시험에 몇 번 나왔다니까요. 가장 최근 시험에서 누구누구의 글이 되게 depressing했다. 남을 depressing하게 만든다. 그렇죠? 그럴 때 벌 쓰겠죠. 침울하게 만들고 울적하게 만들고 남을 슬프게 만들고. 좋아요.
그다음에 desperation, 절망, 자포자기하는 거죠. 그다음에 despondency, 낙담한 거고 다 같은 느낌들이에요. gloom, doldrum, doldrum 아까 뭐라고요? 열대 무풍지대, 바람이 안 부니까 침체되고 가만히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니까 우울한 상태겠죠. 답답하고 그다음에 hopelessness, 다음 downhearted, 그다음에 gloom, 이것도 풀 죽고 우울한 뜻입니다. 그렇죠? 또 다시 crestfallen 아까 말씀드렸었죠? 다음 downcast, 이것도 기가 꺾였어요. 그렇죠? 다음에 풀이 죽었어요. 다음에 dispirit, 이것도 기가 꺾인 거죠. spirit이 떨어졌으니까 낙심하고 downhearted, disheartened 같은 말이에요. disheartened. 다음에 despair, 절망, 자포자기고 misery, 다음에 wretchedness 다 강한 뜻이긴 합니다만은 좋은 문제에서 많이 나오니까 꼭 좀 외워주셔야 되겠어요. 그럼 한번 우리가 실제 문제 한번 나온 거 봐볼까요? 오케이. 그러면 다음 문제를 한번 봐봅시다. 그렇죠? 그럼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이건 실제 문제예요. 이 문제는요, 정말 최근 문제예요. 얼마 전에 나왔어요. 근데 제가 조금 바꿔놨죠. 내용도 조금 바꿔놨는데 전체 흐름은 비슷해요. 그래서 GRE는 여러분이 제가 수업하실 때, 제가 주로 수업할 때 내용을 많이 들으세요. 많이 들어보시고 머릿속에 많이 박아놓으시고 많이 생각해 놓으신다면 그게 딱 시험장에 생각난다니까요. 그때 딱 문제 고르시면 됩니다. 한번 내용 한번 들어가 봅시다. 처음에 assured of, 확신하고 있었어요. Solemnity, solemnity 느낌은 보통 우리가 gravity라는 단어가 우리 아시죠? grave에서 나왔던 gravity가 있는데 이게 gravity라는 단어가 우리가 무게라는 뜻이잖아요. grave에서. 그래서 무거운 거니까 진지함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시의 진지함에 대해서 되게 확신을 갖고 있어. 난 진지하게 썼던 건데 그 사람이 뭐라 생각하냐면 발견하게 되냐면 그 사람의 최근에 어떤 자기의 시집 모음집에 대한 평이 모호한 글이라는 걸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논문을 넣었어요. 논문을 냈는데 그 논문이 너무 진짜 힘들게 썼는데 남들이 평하시는 교수님들이 아 이거 뭐 그냥 이것도 글이니? 이것도 뭐 재밌게 썼네? 우습겠네? 뭐 이런 식으로 평한다면 별로 이렇게 마음이 좋지 않겠죠. 딱 봐도 여기서 보게 되면 진지하게 썼는데 이거를 뭐라고 하나 뒤에 딱 나와요. 한 비평가가 생각하기를 이게 인정할 수 없다는 거죠. 완전 마이너스죠. 시로서 인정할 수 없다. 어떻게 시집을 내는데 시집을 보고 아 이건 시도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 그 시를 쓴 사람은 정말 마음이 아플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오히려 명확하게 분명히 뭐다. 그렇죠? 이건 시집이 아니고 뭐다. 그럼 아까 같은 것이 solemnity의 반대가 나오면 상당히 좋겠죠. 진지하게 썼는데 진지한 게 아니라 이거 웃기려 쓴 거지, 재밌게 쓴 거지 이런 느낌에 보면 좋겠어요. 그러면 봤을 때 두 번째, 부터 해결해 볼까요? inspire 영감을 주는 느낌이 들어가면 조금 아니죠. inspire 영감을 주는 거예요. 영혼을 불어넣는 거니까 들어가면 안 되고 irritated 느낌 같은 건 화가 나게 하는 거죠. irritated 느낌. 저번 우리 많이 봤었어요. 화가 나게 하는 거. 근데 이것도 안 돼요. 그렇죠? 무슨 화가 나게 하는 거라서 책을 보고 말하진 않겠죠? 그래서 그거보다는 이 비평가가 이 책에 대해서 뭐라 했을까? Diverting. 이게 좋은 답이죠. 원래 divert, divert해서 갈라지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기분 전환하듯이 다른 데로 원래 했던 데서 메인 코에서 다른 데로 갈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재밌고 즐겁고 할 때 diverting 써요. 아, 이건 뭐 재밌는 글이네. 이런 식으로 평한 거죠. 그러니까 이 평을 들었을 때 이 글 쓴 사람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무래도 기분이 좀 안 좋겠죠. 우울하겠죠. 그래서 아까 이제 풀 죽게 만들었겠죠. 그래서 tempting 이게 아니고 유혹을 하는 건 아니겠고 thrilling, 아, 이거 다 좋을 때 thrilling이죠. 막 떨 정도로 너무 흥분하게 만드는 게 thrilling이니까 그거보다는 depressing 이게 제일 좋죠. 그렇죠? 자기가 정말 확신하게 좀 진지하다고 썼는데 그걸 보고 이렇게 재미있는 식으로 재미있는 책이네 이렇게 평을 한다면 그 비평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상대방을 좀 depressing하게 만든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해서 아마 depressing 같은 그런 느낌을 갖고 문제 풀어봤어요. 많이 머릿속에 넣으시고 다음에 시험 나올 때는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